화평의 어린이 친구들 안녕. 오늘은 출애굽기 34장 18절에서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깨뜨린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여서 모세에게 주신 두 돌판과 같은 돌판을 만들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가라고 명령하셨어요. 모세는 두 돌판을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모세는 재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크나큰 죄악을 범죄하였으니 이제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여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여 달라고 간청하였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와 함께 가나안 땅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등지고 자신들을 위한 신을 만들어 섬겼던 것을 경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올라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민족들과 절대로 교류하거나 약속을 나누지 말라고 경고하셨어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과 섞이게 되면 그들이 믿는 우상 숭배를 이스라엘 민족이 따라갈까 염려하셨기 때문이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신 것을 기억하며 무교절을 지키라 명령하셨고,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첫 태생, 즉 이스라엘 민족의 첫 아이와 가축들의 첫 새끼는 모두 하나님께 대속하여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는 의식을 치르라고 명령하셨어요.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 안식하라 명령하시면서 여러 절기와 더불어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꼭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섬기라고 명령하셨어요. 이 외에도 여러 다양한 하나님의 율법과 법도들을 모세에게 알려주셨고, 모세는 하나님이 강림하신 시내산에서 두 번째로 40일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듣고 배우고 익혔어요. 그동안 모세는 아무런 음식도 아무런 물도 마시지 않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덧입어 아무런 이상이 없었어요. 끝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준비한 두 돌판에 친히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의 요약인 10계명을 기록하여 주셨고, 모세에게 두 돌판을 들고 내려가라 명령하셨어요. 시내산에서 40일을 머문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두 돌판을 들고 산에서 내려오기 시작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얼굴에서 광채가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머무는 진영에 가까이 이르자 모세의 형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발견하게 되었고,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보고는 두려움에 휩싸여 모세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였어요. 모세는 자신을 피하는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모았고, 그들에게 시내산에서 받은 여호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도록 명령하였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모두 설명하고 명령한 뒤에 그제서야 비로소 모세는 수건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광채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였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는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명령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머무실 성막을 만들라는 명령을 모세에게 하셨는데 그 명령에 대하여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이 시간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하나님 말씀 가운데 무럭무럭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다음 이 시간까지 모두 안녕.